벨트가 잘 맞지 않아 옷 스타일이 망친 적 있지 않으세요? 자주 입는 청바지에 맞는 벨트를 찾기가 힘들고 가격도 부담스럽다면 더욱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그 벨트를 찾기 위해 매장을 돌아다니는 것도 번거롭고 온라인에서 구매해도 사이즈가 맞지 않아 다시 반품하는 일이 반복되곤 하죠. 이런 불편한 경험은 정말 공감됩니다. 아마폴라 소가죽 벨트는 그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제품이에요. 사이즈 조절이 용이한 디자인으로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소가죽 소재는 내구성이 뛰어나며 어떤 스타일의 옷에도 잘 어울려서 매일 착용하기 딱 좋습니다. 특히 다양한 룩에 매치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아 자꾸 손이 가게 되는 벨트죠. 사용 후에는 몸에 딱 맞는 느낌이 들어서 자신감도 상승하게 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벨트의 만족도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평균 평점이 4.8점에 달할 정도로 재구매율도 높고 이 가격에 이렇게 좋은 벨트는 처음이다 라는 후기가 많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큰 변화음을 느꼈다고 하네요. 이처럼 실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피드백은 신뢰감을 더해줍니다. 편안한 착용감과 스타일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아마폴라 소가죽 벨트를 고려해보세요. 이제 더 이상 벨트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도록 해줄 것입니다.